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금요예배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이 시간에도 오직 성령께서 주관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원하시는 말씀을 제가 선포하게 도와주시고 또 말씀 듣는 모든 무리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깨달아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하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영광의 국제교회 금요예배 오신 여러분들 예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저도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또한 저희 본교회에 계시는 존 톰슨 목사님을 대신해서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네, 오늘 말씀 읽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골로새서 골로새서 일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골로새서 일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아멘. 오늘 말씀의 주제는 영적 성장에 집중하자라는 주제입니다. 영적 성장에 집중하자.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읽었는데 여기 골로새서 지금 말씀은 일, 어, 골로새서 일 장 일 절부터 쭉 보면은 이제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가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에게, 교인들에게 이제 편지를 쓴 거예요. 근데 이, 어, 골로새에 있는 교인들에게 편지를 쓰고 있는데 이 편지에서 얼마나 영적 성장이 중요한지, 영적 성장에 얼마나 이 사도 바울과 디모데가 집중을 하고 있는지 나타나 있어요. 우리, 어, 골로새서 일 장 구 절에서 십 절 앞에 부분을 보면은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라고 했어요. 우리가 이제 영적 성장에 대해서, 즉, 어, 저희 표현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지식에 자라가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어요. 하나님을 아는 것, 즉 지금 구 절에 보니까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고 영적 성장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또 십 절에서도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한다. 이 열매를 맺는 것도 영적 성장을 얘기하는 것이라고 우리가 이 전 시리즈에서 계속해서 말해왔죠. 열매를 맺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 하나님에 대해서 계속 아는 지식이 자라가는 것, 영적 성장에 대해서 이 사도 바울이 말을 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과 이제 디모데가 골로새 교인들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지금 영적 성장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왜 영적 성장에 우리가 영적 성장에 왜 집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을 하면서 이제 일 장 마지막 구절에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게 이십팔 절에 내가 우리가 그 나 사도 바울과 디모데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여서 각 사람에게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치는 이유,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고 이렇게 너희에게 가르치는 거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구 절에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내가 이것을 위해서 힘을 다해서 수고하노라 라고 하는 거예요. 이 각 사람이 완전한 자로 성장하는 것, 영적 성장, 각 사람의 영적 성장을 위해서, 교인들의 영적 성장을 위해서 내가 힘을 다하고 수고한다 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평신도 분들도 뭐 이제 말씀을 드리시는 분들 중에 평신도 분들도 있고 직분자 분들도 있고 여러 분들이 계시겠지만, 평신도 분들도 이제 여러분들이 영적 성장에, 나 영혼의 영적 성장을 위해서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어, 지, 교회 지도자들, 목회자들, 직분자들은 여기 지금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우리가 영적 성장에, 우리 맡겨진 영혼들의 영적 성장에 집중을 해야 돼요. 교회 직분자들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는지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거예요. 우리가 교인들이 먼저 영적 성장을 할 수 있도록, 영적 성장에 교인들의 맡겨진 영혼들의 영적 성장에 먼저 집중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 분, 어, 이제 교회에 사람들이 올 때는 뭐 맨 처음에는 다양한 이유로 교회를 오게 돼요. 뭐 어떤 사람들은 문제가 있어서 그 문제를 해결받고 싶어서 오는 사람도 있고, 뭐 몸이 아파서 왔다가 이제 예수를 만나는 사람도 있고, 뭐, 뭐 돈 문제가 있어서 그런 빚에 시달리다가 그런, 아니면 심리적인 문제로 뭐 여러 가지 우울증을 겪다가 오는 사람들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그냥 원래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을 따라서 그냥 나는 교회에 그냥 다니기 시작했어, 태어났을 때부터. 그래서 그냥 습관처럼 오는 사람들도 있고, 어떤 사람은 정말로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정말 예수를 확실히 믿어서 교회에 오는 사람이 있고, 너무나 많은 다양한, 어, 사람들이 교회를 와요. 근데 그 교인들이 다 각각 본인들 마음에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교회, 우리 교회 직분자들과 지도자들이 그 영혼들을 대할 때에는 그 영혼들에게, 어, 영적 성장, 그 영혼들이 영적 성장을 할 수 있도록 우리는 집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들의 육체의 형통함과 육체가 잘 되는 것, 그런 것도 당연히 중요하죠. 근데 그게 우선이 아니라 먼저는 영적인 것이 우선이 될 수 있도록, 영적인 성장이 먼저 우선이 될 수 있도록 우리도 그것에 집중을 해야 되고, 그들도 본인의 영, 영혼과 영적 성장을 집중할 수 있도록 우리도 그들을 이끌어, 그렇게 이끌어 줘야 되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사도 바울과 디모데가 하는 것처럼 우리도 각 사람이 온전케 되기 위해서 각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가 될 수 있도록, 그 영적 성장을 할 수 있도록 이 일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우리도 수고하고 힘을 다해야 되는 겁니다. 성경에서 왜 계속 영적인 것이, 어, 당연히 하나님이 영이시고 우리는 영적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영적 성장이 매우 중요한 거죠. 우리 요한 삼서, 요한 삼서, 요한 일, 이, 삼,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 보겠습니다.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이제는, 아까는 사도 바울이었죠. 이제 지금은 이제 요한, 사도 요한이 쓴 건데, 사도 요한이 이제 편지를 썼는데 이 절에 보니까 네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기를 간구하노라 라고 하는 거예요. 먼저 너의 영혼이 잘 돼야, 그래야 범사도 잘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이 먼저 성장하는 것, 영적인 것에 먼저 집중을 해야 된다고 지금 계속해서 성경에서 말을 하고 있죠. 사도 바울도 그렇게 얘기하고 디모데도 그리고 요한도 계속해서 우리가 영적 성장에 집중을 해야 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누가복음, 누가복음 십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 누가복음 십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아멘. 우리가 지금 전에는 사도 바울과 디모데 그리고 사도 요한이 얼마나 영적 성장이 중요한지, 영혼이 중, 영혼이 잘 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말하는 것에 대해서 봤어요. 근데 지금 이제 누가복음 여기 십이 장에 보니까 예수께서 직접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께서 이제 비유로 말씀을 하시는 건데, 한 부자가 너무 잘 밭에 이제 농사를 지었는데 너무 소출이 풍성하고 이 곡식을 쌓아두려고 했어요. 근데 이제 뭐 그래서 내 곡간을 헐고 그거 새로 짓고 뭐 다 쌓고 그것에 엄청 집중을 하고 곡간을, 곡간에다 곡식을 쌓아두는 것에 집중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아, 다 쌓았으니까 이제 먹고 쉬고 즐거워하자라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이 어리석은 사람에게 말하는 거예요. 이 부자에게. 오늘 밤에 네 영혼을 취하면 그러면 네가 다 쌓아놓던 그런 곡식은 누구의 것이 되겠냐. 그리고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둔 자, 근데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읽으면서 내 영혼이 만약에 영혼을 잃으면 오늘 밤에 내 사실은 우리가 모두가 언제 죽을지 모르고 언제 사람 뭐 태어나는 것 순서가 있어도 가는 데는 순서가 없다고 언제 죽을지 몰라요. 사람은. 그래서 당장 오늘 밤에 네 영혼을 하나님께서 데려가시면 네 영혼을 네 영혼을 취하면 그러면 어떻게 그 쌓아뒀던 모든 곡식들이나 그런 것들이 누구의 것이 되겠냐? 다 헛것이 되죠. 필요가 없어지죠. 그런데 이 사람은 지금 더 큰 문제는 뭐 곡식 쌓아두는 건 둘째치고 그 곡식 쌓아두느라 본인 영혼을 위해서는 아무것도 안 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게 문제인 거죠. 육체가 잘 되고 형통한 것, 풍성하게 쌓이는 것, 부요한 것 좋죠. 근데 문제는 그 전에 먼저 우선순위가 돼야 될 게 영혼이라는 거예요. 먼저 영혼이 잘 되고 영혼, 영, 영혼과 영적 성장에 집중을 해야, 그래야 내 영혼의 상급도 쌓아놓고 그렇게 해, 그렇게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내 육체의 형통함은 따라오게 된다는 거예요. 아까 우리가 요한 삼 서 읽었던 것처럼 영혼이 잘 된 같이 범사가 잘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영혼이 먼저 잘 돼야 범사가 잘 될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어, 사람들이 이제 말하기를 뭐 세상 사람들은 본인의 영혼을 위해 살지 않아도 잘 먹고 잘 살고 부자인 사람들도 더 많은데요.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그것은 썩어 없어지는 헛된, 여기서 본 것처럼 영혼이 없으면 그냥 물거품이 돼버리는 그냥 헛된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혼을 먼저 챙기셔야 되고 이 어리석은 부자처럼 어리석은 행동을 하지 마시고, 그리고 지금 보니까 아까 이십일 절에 보니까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는 겉은 번지르르 한데 본인의 영혼은 메말라 있는 거예요. 본인의 영혼은 죽어가고 있고 본인의 영, 영혼을 위해서 쌓은 상급은 전혀 없는 거예요. 본인의 영혼을 위해서 준비한 것은 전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라고 하는 거죠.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죽어서 언제 죽을지 모르지, 모르지만 나중에 각자가 죽어서 하나님 앞에 분명히 서게 될 날이 오는데, 하나님 앞에 이제 심판을 받을 날이 오는데, 내가 이 땅에서 한 것에 대해서 내가, 내가 얼마나 이 영혼, 나의 영혼을 위해서 살았는지, 나의 영적 성장을 위해서 얼마나 살았는지에 따라, 따라서 심판을 받게 될 텐데, 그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후회하지 마시고, 그때는 후회해도 돌이킬 수가 없어요. 후회해도 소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후회하기 전에 먼, 이, 지금 이 제가 하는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저 자신에게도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어리석은 행동을 그만두시고 빨리 돌이키시고 빨리 회개하시고 영적 성장에 집중하시라는 겁니다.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가 있는데 지금 뭐 성경은 안 읽겠지만 부자와 나사로가 이제, 어, 성경에서 나오죠. 나사로는 아, 아, 음, 부자와 거지, 나사로가 아니라 부자와 거지가 있는데, 근데 그 거지는 이 땅에 살면서 굉장히, 어, 이제, 어, 이, 이 땅에서 살면서 굉장히, 어, 본인의 영혼을 위해서 살았고, 그래서 이제 죽어서 하나님 나라에 가서 아브라함 품에 안겼어요. 근데 이 부자는 본인은 이 세상에서 그냥 먹고 마시고 본인의 영혼을 위해서 전혀 살지 않고 그래서 죽었어요. 그랬더니 뜨거운 불을 경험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 거지에게 본인 그 너무 뜨거우니까 물 한 방울만 네 손에 찍어서 나에게 찍어달라라고 할 정도로 너무 뜨거운 불에서 고통을 받다가, 근데 이제 또, 어, 그곳에서 너무 후회스러우니까, 본인이 이제 영혼을 위해서 살지 않는 것이 너무 후회스러우니까 본인이 남은 땅에 남은 그 형제들에게 제발 본인과 같은 이 짓을 하지 말라고 전해달라고 했어요. 근데 또 그럴 수는 없어요. 이미 죽었고 그 거지와 또 이제 부자는 이미 죽었고 돌이킬 수가 없어요. 그렇게 나중에 죽어서 후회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영혼을 위해서 본인의 영적 성장을 위해서 집중하시고 꼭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시간과 몸과 모든 것들을 다 투자를 하셔서 영적 성장에 먼저 우선순위를 두시고 영혼을 위해서 먼저 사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후회함이 없도록 하시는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말씀 주신 것처럼 나 영혼이 영적 성장에 먼저 집중하는 나 영혼이 될 수 있도록, 나 영혼에, 어, 먼저 집중하는 우선순위를 두는 나 영혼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오늘도 이렇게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 주신 대로 정말 나 영혼을 위해서 아버지 먼저 나 영혼을 위해서 살게 도와주시고 나 영혼의 영적 성장을 위해서 먼저 집중할 수 있도록 우선순위를 둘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세상의 것들과 아버지 이름은 썩어 없어질 것에 먼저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이름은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이름은 우리가 먼저 영혼에 집중할 수 있는 자가 되게 도와주시고 나 영혼의 상급과 아버지 나 영혼의 영적 성장을 위해서 더욱더 힘쓰고 집중할 수 있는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제, 어, 말씀을 들으셨는데, 어, 말씀을 들으시는 분들 중에 예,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영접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아까 제가 말씀 설교한 것처럼 여러분들의 영혼을 위해서 사셔야 돼요. 사람은 영혼이라는 게 있고 여러분들의 보이는 육체뿐만 아니라 영혼이라는 게 있고 그 영혼이 이제 죽어서 하나님 나라에 갈지 아니면 지옥에 갈지 그것이 이 땅에서 예수를 믿느냐 안 믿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기회가 왔을 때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저를 따라서 기도하시면서 영접하시면 돼요. 그리고 꼭 영접하셔서 지옥에 가지 마시고 꼭 천국에 같이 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영혼을 위해서 꼭 사시길 바랍니다. 저를, 어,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싶으시다면 저를 따라서 말로 따라서 기도하시면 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귀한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들은 것처럼 나 영혼을 위해서 살아야 된다고 들었습니다. 저의 육체에, 여태까지는 저를, 저의 육체를 위해서 살아왔지만 이제는 저의 영혼을 위해서 살고 싶습니다. 저의, 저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저의 구세주로 영접합니다. 그리고 또한 성령님을 제 주인으로 모십니다. 성령께서 저를 날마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 더욱더 영혼을 위해서 살고 영적 성장을 할 수 있는 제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들이 이 기도를 따라하셨다면 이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셨고 또한 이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실 수 있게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어, 이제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셨다면 저희 이제 교, 어, 여러분들이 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시고 나서는 교회의 도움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교회, 에, 어, 교회에 같이 연합하여서 함께 도움을 받아서 영적 성장을 더 이뤄 나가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까운 교회 나가셔도 좋고, 어, 저희 교회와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저희 교회 웹사이트 지금 여기 있죠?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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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마이비지아이엠 닷 컴 여기에, 어, 들어오시면 저희 교회 연락처, 뭐 이메일, 또 거기 직접 문의하실 수 있는 곳도 있으니까 거기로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기-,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우리 같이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어, 이 자리에 헌금하신 분들도 있고 또한, 어, 온라인으로 헌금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어, 아까 말씀드렸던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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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마이비지아이엠 닷 컴 거기 주소에, 어, 들어가시면 헌금 계좌도 있으니까 온라인 헌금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헌금한 손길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날마다 삶 가운데 풍성하게 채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물질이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영광을 위해서 귀하게 거룩하게 사용되게 하심을 감사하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오늘도, 어, 이렇게 예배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고 마지막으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예배에 참석한 모든 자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이 말씀을 오늘 들은 말씀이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의 씨가 정말 삶 가운데 영혼에 잘 심겨져서 삶 가운데 열매 맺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예수를 구세주로 영접한 자들 본인의 영혼을 위해서 살게 하시고 또한 이미 예수를 알고 있는 자들에게도 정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기억하고 영혼, 영혼과 정말 영적 성장에 집중해야 된다는 사실을 깨닫고, 어, 순종하는 모든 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심을 감사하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오늘도 이렇게 예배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